지금 만약에 우리 애기가 어리다 이런 분들은 지금부터 사실 걱정을 해야 돼요. 굳이 아기가 아니더라도 부모님을 모셔야 한다거나 아니면 그래도 좀 인생을 좀 누리면서 살고 싶은데 라는 분들은 지금 마음 편히 지금 유튜브 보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은퇴를 하던 퇴사를 하던 우리에게 당장 다가올 재앙 세 가지를 알고 이제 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 모르고 만약에 퇴사한다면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직장인에서 서울의 5개의 건물주가 된 황금돼지 송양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은퇴 혹은 퇴사를 앞둔 30, 40대에게 다가올 세 가지 재앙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 세 가지를 어떻게 대비할 수 있을지도 아마 말씀드리겠습니다. 30, 40대에게 다가올 재앙, 그 첫 번째는 이제 고용 안정성이 좀 낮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기업에서도 자체 인력을 가지고 사업을 이끌어 가기보다는 외주, 즉 아웃소싱을 통해서 운영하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산업 트렌드나 소비자 니즈가 사실 워낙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몸집을 무겁게 가져가는 거는 리스크라고 판단을 하는 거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가볍게 운영을 하고 필요한 거는 그냥 외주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회사에 소속된 인력보다는 앞으로는 프리랜서가 더 많아지는 추세가 될 겁니다. 이런 현상은 갈수록 가속화될 것이기 때문에 고용 안정성은 좀 낮아지겠죠. 그러니까 회사에 고용된 직장인의 입지는 작아지고 앞으로 프리랜서가 더욱 많아질 것이다. 내가 회사에서 주는 월급이 아니더라도 나와서 나의 기술을 팔아가지고 돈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기르셔야 됩니다. 저도 사실 건물을 지는 경험과 그런 기술을 가지고 이제 나온 거잖아요. 네. 자, 두 번째는 결혼을 늦게 해서 은퇴를 해도 아기가 아직 어리다는 거예요. 솔직히 은퇴해도 돈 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아는 형님이 40대 중반인데 최근에 아이를 낳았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중학교 때 그 형님은 환갑이 되는 거고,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지원을 하려면 70세까지 돈을 벌어야 돼요. 대학교 입학부터는 뭐 애들이 알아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내가 지원해 줄 수 있는데 안 하는 것과 못 해주는 거는 사실 분명 차이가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기업에서는 자녀 학자금을 지원해 주는 곳이 많은데, 내가 은퇴를 한 이후에 우리 애기가 대학교에 입학하면은 사실 지원을 하나도 못 받잖아요. 그리고 아이 입장에서도 부모 지원을 받아서 공부에 집중해 가지고 장학금을 받는 것과 아니면 공부와 알바를 병행하면서 학비를 대는 것도 좀 차이가 있죠. 뭐 정답은 없는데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과 선택할 수 없는 것의 차이가 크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노후연금, 즉 국민연금이 또 없어요. 그러니까 인구 감소 때문에 나중에 국민연금 수령액이 굉장히 줄어들 겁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평균 연령이 높아지면서 연금을 수령할 사람은 많아지는데 돈을 내는 젊은 친구가 줄어들게 되는 거거든요. 30, 40대인 우리들이 10년, 20년 뒤에 국민연금을 기대하는 것은 사실 옳지 않아요. 아니, 국가를 믿지 말라니까요. 그리고 연금 수령액이 있다 하더라도 은퇴 시기가 빨라지면은 그 연금을 수령하는 나이가 될 때까지 현금 흐름이 막히는 그 구간이 생기거든요. 때문에 어차피 은퇴한 이후에도 먹고 살아갈 현금 흐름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그 연금에 기대하는 것보다는 뭔가 나만의 자산과 기술을 토대로 지속적으로 현금 흐름을 만드는 방법을 강구를 하셔야 됩니다. 세상에 사실 믿을 건 나밖에 없어요.
그래도 좀 강하게요. 세상에 믿을 건 나밖에 없어요. 이렇게.
<laughs> 세상에 믿을 건 나밖에 없어요. 자, 정리하면 30, 40대 재앙 세 가지 뭐냐? 고용 안정성이 낮아지고 있어서 직장인들의 입지가 줄어든다. 자, 두 번째, 우리가 결혼을 늦게 했기 때문에 은퇴를 해도 애기들이 아직 어려서 돈이 많이 들어간다. 세 번째, 은퇴한 이후에 국민연금을 기대하고 있는 거지들은 그걸 기대하면 안 된다. 그래서 총평, 우리가 30, 40대 재앙 세 가지를 대비해서 나만의 자산과 기술 이런 거를 좀 준비를 해서 국가든 와이프든 부모님 믿지 말고 세상에 믿을 건 나밖에 없다. 여러분들을 믿고 미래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나를 못 믿겠다, 내가 뭐 또 기술 가진 것도 없다, 이런 분들은 사실 그냥 제 카페로 오시면 됩니다.